안녕하세요. 제십삼 강 개혁에 나서는 조선이란 주제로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원군의 정책을 살펴보면요, 세도정치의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안동김씨를 축출하고 비변사 기능을 축소 또는 폐지하고 경복궁을 중건하여서 왕권을 강화하는 이런 정책을 펴고요. 대전회통 편찬하고 삼정의 문란을 개혁하려고 했습니다. 요것들, 요것들은 제도의 개혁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대외적으로 보면은 통상수교 거부 정책을 폈습니다. 중국과 일본의 개항을 보고 우리는 이렇게 하지 말아야 되겠다, 서양 오랑캐들의 침략을 막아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통상수교 거부 정책을 폈는데요. 그 내용을 살펴보면은 병인박해, 천주교도들을 박해하고 제너럴 셔먼호 사건이 일어납니다. 제너럴 셔먼호 사건이란 것은 평양 대동강 유역에 제너럴 셔먼호가 들어와서 막 난리를 쳤는데요. 평양 국민들이 이 제너럴 셔먼호를 불태워버린 사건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병인 양요가 일어나는데요. 아까 봤던 병인 박해에 대한 그러한 것으로 병인 양요, 프랑스인들이 들어와서 이제 우리 강화도를 침략하게 되는 거죠. 이걸 병인 양요라고 합니다. 그 다음 오페르트 도굴 사건이 일어나는데요. 독일 상인이었던 오페르트가 대원군 아버지의 묘를 도굴하는 그런 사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신미양요가 일어나는데 미국이 쳐들어옵니다. 미국은 앞에서 봤던 제너럴 셔먼호 사건을 빌미로 삼아서 쳐들어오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서양인들의 침략을 막아낸 대원군은 척화비를 각 지역에 건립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천팔백칠십삼 년 대원군 집권 십 년 만에 고종에게 이제 정치를 맡기게 되겠습니다. 통상개국론이 대두하는데요. 대원군이 물러나고 난 다음에 국제정세를 보니까 서양 문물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안 된다, 받아들여야 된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양반이었던 박규수, 어, 역관이었던 오경석, 어, 양반이었던 뭐 유, 유홍기, 유대, 유대치라고도 불렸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대표적인 통상개국론자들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강화도 조약을 맺게 되겠는데요. 천팔백칠십오 년 운요 사건을 일으킵니다. 일본이 우리 해안을 측량하고 막 다니면서 결국 강화도에 가서 물을 구하러 왔다고 거짓을 하죠. 그래서 우리 강화도에서는 포를 쏘고 다시 운요호에서도 이제 포를 쏘고 했던 이 사건이 바로 운요호 사건인데, 다음 연도 천팔백칠십육 년에 강화도 조약을 맺게 됩니다. 이 강화도 조약은 불평등 조약이고요. 의의라고 한다면은 외국과 맺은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 되겠습니다. 그 내용은 우리나라는 자주국이다. 세계 항구를 개항해라. 해안 측량권을 인정해라. 치외 법권을 인정해라. 라고 하는 이러한 불평등한 조약을 맺게 되겠습니다. 아, 부속 조약으로 무관세로 양곡은 무제한 유출할 수 있다는 그러한 조항까지 되게 되겠습니다. 자주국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청나라에 대해서 아버지의 나라처럼 이렇게 의지하고 있으니까 우리나라를 식민지로 만들려면은 청나라의 동의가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가 자주국이라고 우기면은 청나라 필요 없이 우리나라면은 우리나라만 짓밟으면은 식민지로 만들 수 있다는 그런 계산에서 이야기한 것이 되겠습니다. 상, 항구 세 개는 부산항, 원산, 인천이 되겠습니다. 아, 부산항, 원산, 인천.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부산, 원산, 인천을 나눈 이유는 부산은 뭐 경제적으로 어, 가까이 있으니까 아, 무작정 많이 뭐 빼앗아가기 위해서 개항하는 거고요. 원산은 이 다음에 이제 청나라를 쳐들어간다든가 아니면 러시아와 전쟁을 하다든가 했을 때 군사적인 목적으로 사용하면 좋겠다. 그 다음 인천은, 인천은 바로 들어가면은 한강을 타고 서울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정치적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인천항을 개항하라, 이렇게 주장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개화정책과 위정 척사운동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통리기무아문을 설치해서 어, 개화정책을 총괄했습니다. 조사시찰단을 파견했습니다. 일본에다가. 그래서 어, 박문국, 신문 만드는 곳이죠. 기기창, 무기 제조공장입니다. 이런, 이런 것들을 에, 만들었고요. 청나라에 보내는 사신을 영선사, 일본에 보내는 사신을 조사시찰단, 미국에 보내는 사신을 보빙사라고 해서 이제 각 지역의 사신단도 보내게 됩니다. 육일주는 서유견문이란 책을 썼는데요. 미국과 유럽의 역사, 지리, 풍습을 정리한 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렇게 개화파들이 개화를 주장하는 데 대해서 위정척사파라고 볼 수 있는 위정척사를 주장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위정, 바른 것을 위하고 척사, 사악한 것을 배척한다. 여기서 바른 것이란 것은 성리학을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사악한 것이란 것은 외국 문물을 이야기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성리학을 지키고 외국 문물을 배척한다. 위정척사 사상을 연도별로 찾아본다면 천팔백육십 년대에는 통상수교를 반대하자. 바로 어, 대원군 집권기 때가 되겠죠. 천팔백칠십 년대에는 개항에 반대한다. 바로 칠십육 년 강화도 조약을 반대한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천팔백팔십 년 개화를 반대한다. 바로 어, 임오군란 이후 미국과 개화를 하게 되고, 그래서 외교관계를 맺게 되고, 그 다음부터 서양 각국과 수교를 맺게 되면서 개화에 반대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천팔백구십 년대가 되면은 이제는 의병운동으로서 위정척사 사상을 나타내게 되겠습니다. 임오군란은 천팔백팔십이 년 신식군인과 구식군인에 대한 차별대우 때문에 일어났는데요. 결과적으로 보면은 청나라가 내정 간섭을 더욱 심하게 되고요. 군대를 주둔하게 되고, 이 일로 일본은 제물포 조약을 맺고 배상금을 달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임오군란으로 대원군이 청나라에 잡혀가기까지 하고, 우리나라의 이 개혁정치, 아, 우리나라에 대한 그러한 아, 개화 때에 일어났던 개화파와 위정척사파의 그러한 큰 변화에 있어서의 혼란이 바로 임오군란이 아닌가 싶습니다.